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크리스탈 오즈모스타가든 X 여기 이번에 러브 체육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여기 러브 체육관에 나와 있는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이로치가 한 마리가 있는데, 네, 지금 이로치를 한 번 더 노리려고 지금
야, 나 한 마리 잡았어. 나, 여기 있다.
4명이다.
내가 들었어, 임마. 나야, 임마.
아니 지금 형까지 포함해서 4명이라고.
어. 저기, 여자. 파티들이야? 뭐야? 난 지금 얘 잡으는데, 소개팅이요. 5명.
한 명 나갔다. 3명이다.
에이.
기다려봐 일단은. 네, 일단은 지금 한 명이 나가 있는 상태로.
너 왜 나를 왜
아, 근데 인제 나가다 얘기했잖아.
왜 나가?
몰라, 뒤에서 일 좀 하다가.
나간대?
이거 방송 나가는 거예요.
알았어. 어? 나 아니야?
아니야, 저기 3명인데 이거 못 깨겠지 아마?
먹겠지, 당연히.
나가자.
아이, 먹겠야. 그럼 난 깨지냐, 너는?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지만.
못 깨지, 그게 깨냐? 아이, 높은 애가 들어와야지.
그러게요. 자, 다시 갑니다.
내가 실력이,
자, 일단은 사람들 다시 초대해보겠습니다.
몇 번을 소리해야 돼? 이 사람. 높은 사람 소리 돼. <laughs> 레벨이? 레벨 40인가? 오, 4명. 5명. 5명. 들어와서 5명.
네, 한 명만 더 초대하면 되겠다.
근데 레벨 높은 애가 돼야 돼. 나 얘 한 마리 잡았어, 카푸치노. 어제는 이루치 잡어. 찬민이 알지? 그 이루치 났어.
야, 그 이렇지 나 확률 어려운데 그거?
어. 어제 찬민이 같이 잡았어. 찬민이 놓쳤거든? 근데 이루치 났어. 이루치 얘 카푸치노 좀 검은색이잖아, 이루치. 나 한 마리 잡았어.
그렇긴.
근데 나는 쓰레기야. 좀 안 좋은 거야. 찬민이는 이루치 잡았어.
야, 창비비 그 녀석 진짜 대단하네.
아니, 어저께 한 몇 명 들어왔거든? 어저께 40 높은 애가 들어왔나 봐. 빨갛게 근데. 응. 빨간색 많이 들어왔나 봐. 나 이루치 안 탔어. 걔만 탔어. 나는 처음에 잡았는데, 이루치는 쓰레기야. 좀 안 좋은 거야. 근데 한 마리 잡았어, 근데. 성민이가 잡아줬어.
그 5명이야. 또 뭐, 기도해야 돼.
근데 5명 정도면은
잡을 수 있지. 근데 못 잡으면 뭐, 못 잡으면 나가면 되지, 뭐, 끝이야.
뭐 그렇지.
그러니까. 너 카페 못 잡았어?
카푸꼬꼬꼬?
응.
잡았지.
이렇게 아니지.
그리 이렇게 딱 한 마리 있지만. 자, 카푸꼬꼬꼬 5성 레이드 출발합니다.
이게 진짜지? 카페는?
한 마리 고!
어? 진짜?
자, 갑시다.
이거? 이거 못 잡았다는 이게
열쇠 폭풍!
잡을 있나?
근데 얘가 어저께 브레이브 버드를 배웠어, 어저께.
너 근데 이거 잡았다는 얘기지?
아, 이렇게 아니야. 일반이었다고 나는.
어, 정답이.
열쇠 폭풍!
이게 지금
아니, 그저께는. 열쇠 폭풍!
빨리 빨리 가지고 이게 필요하네.
열쇠 폭풍! 자, 메가가디언 출동! 매지컬 샤인! 매지컬 샤인!
어우, 이거 피해야
자, 한카리아스 갑니다. 한카리아스가 땅 드래곤 타입이니까 번개 공격에도 효과는 없어. 대지의 힘!
정자?
나 어저께가 메가 대장이 우리 지역에서 다 잡았는데, 근데 그래도 괜찮아, 개체감. 안 좋아도 그냥 하는 거지. 대지의 힘! 대지의 힘!
이렇게 이런 게 있었네?
괜찮아. 뭐, 대지의 힘!
괜찮아? 이게 아주 장난치네.
어차피 나한테 한카리아스 같은 경우에는 번개를 맞아도 끄떡 없으니까.
아, 당연하지.
대지의 힘! 대지의 힘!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왜 이렇게 안 되고 있지?
대지의 힘! 대지의 힘!
나 얘가 이제 아주 달린다.
대지의 힘!
안 달린다. 너도 달린다. 나도 달린다.
대지의 힘!
자, 또 그란돈 갑니다.
그래도 됐어?
그란돈이 땅 타입이잖아. 번개 공격해봐. 효과가 없지. 지진 공격.
뭐야?
지진 공격!
빨리, 빨리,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타입만 잘만 가지고 가도 승산이 있어, 아직. 오, 다시 5명. 하나 더 출동했습니다. 지진 공격! 지진 공격! 자, 랜드로스 출동! 열쇠 폭풍! 열쇠 폭풍! 열쇠 폭풍! 열쇠 폭풍! 자, 맘먹구리 출동! 10만 마력! 오, 이거 제발 깰 수 있겠다! 10만 마력! 오, 이겼다!
아, 팔 아파.
어우, 어우, 진짜 파!
아, 아, 팔.
와!
왜? 왜?
날씨 부스터 나왔다.
아, 팔 아파.
근데 팔 아파, 진짜. 팔 너무 아파.
어우, 여기가 또, 씨. 이거 봐, 아프다, 이거.
자, 갑니다.
이렇게.
카푸 꼬꼬꼬 새끼 도전!
제발, 이렇게. 에라이,
그냥 이르치가 나올 수가 없어, 100%.
이렇게 해야 돼.
괜찮아. 인사 안 하고. 자기가 나중에 칠게.
어.
그래도 한번 잡아. 나 잡아줘. 그냥 내 나중에.
나도 어차피 나도 노러치야.
괜찮아. 나중에 좀 가면 돼. 나와 했어. 이거 그치?
어. 아마 다음번에 이거 만약 끝나면은 또 새로운 전설 또 나올 거야.
응. 해봐. 뭐 이렇게 빨리 나와 있지?
욕하지 말고 이거 방송 나가는 거라니까.
<clears throat> 해봐. 해봐. 가만 있어봐. 나가지 마. 가만 있어. 얌전히 있어.
얘가 얌전히 있겠어? <laughs> 아, 나 진짜 성님 너무하신 거 아니요?
아니, 얌전히 너 좋잖아. 해봐. 뭐야, 여기 다 빠져나가.
엑설런트에서 던졌는데도.
응.
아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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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찾았다. 역시, 천재구만.
아싸! 잠깐만 기다려봐.
어.
자연의 분노니까. 야싸!
어, 좋네. 나 빨리 내 거 잡아줘, 이씨.
자, 기다리세요. 이 정도입니다. 이상 카푸꼬꼬꼬꼬꼬 오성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어디 갔다 온 거야?